안녕하세요. 오늘 마셔볼 커피는 로부스타 커피입니다. 요거는 Brazil 로부스타인데요. Brazil Amazon Westren Forest 로부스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다 거의 아라비카 품종 위주로 많이 마시면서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예전에 볶아놨던 로부스타가 갑자기 눈에 딱 보여가지고 요거를 한번 마셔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농장 같은 경우는 어, 론도니아 리쿱이라는 농장에서 어, 아, 농장이 아니죠. 이제 농장주가 론도니아 니쿱이라고 하고, 요거는 생산 고도가 삼백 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보통 이제 저희가 막 다룰 때 아라비카 같은 경우는 뭐 천, 기본적으로 천 단위를 막 넘어갔었잖아요. 뭐 천칠백인데도 있었고, 뭐 천삼백, 뭐 천구백 막 이랬었는데, 여기는 이제 아마존 숲에서 경작을 하면서 해발 고도는 이제 삼백 미터라고 합니다. 굉장히 낮고, 브라질로 봤을 때도 이제 Brazil 아라비카 계열들도 많이 생산을 하죠. 근데 그런 것도 그래도 구백 미터, 막 천 미터, 천백 미터 이 정도의 높이에서는 생산을 하는데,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강점이 병충해에 강해요. 질병이나 병충해에 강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고온이나 뭐 습하거나 이런 데서도 잘 살아남고, 그래서 이 품종은 낮은 고도에서도 이제 잘 자라서 그렇게 낮은 고도에서 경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아라비카에 비해서 병충해에 많이 강한 특징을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 그 지역 자체가 일 년 내내 고온에다가 굉장히 습하다고 해요. 이제 열대 우림 같은 거 떠올려 보시면 다 나무 막 젖어 있고 습하고 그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많이 습한 지역이고, 일 년 동안 이제 강수량 같은 경우 천팔백에서 이천 밀리리터 정도가 온다고 합니다. 로부스타는 이제 다양한 국가에서 많이 생산이 되고 있죠. 로부스타 하면 보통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베트남 또는 인도네시아, 이런 국가들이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아요. 여기 근데 사실은 이제 베트남이랑 인도네시아 이런 데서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뭐 북미나 남미, 뭐 아프리카 이런 데서도 많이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하면은 뭐 스페셜티 이런 것만 이제 좀 이미지가 그쪽에 저, 어, 굉장히 스페셜티에서 좋은 생두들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여기서도 아프리카에서도 로부스타를 재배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 보통 이제 로부스타 같은 경우는 조금 음, 커피 향미가 과일 계열보다는 뭐 견과류나 뭐 좀 어느 정도 뭐 흙, 나무 막 요런 느낌이 조금 강하다는 인식이 많이 있고, 실제로도 그래서 뭐 카카오 요런 뉘앙스가 많이 나는 품종이라서 음, 주로 블렌딩에 많이 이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그리고 또 로부스타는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한데 뭐 흔히 퀘이커라고 하는 어, 좀 잘 어, 열매가 익지 않은 상태에서 수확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보시면은 뭐 요런 식으로 다 골고루 좀 거무스름한 편이잖아요. 근데 음, 그 중에 유독 황색깔 또는 노란색을 띠는 이제 원두들이 있어요. 그런 걸 퀘이커라고 하는데, 그런 거는 잘 자라지 않은 생두를 이제 체리 열매에서 수확을 하다 보니까 어, 맛성분이 마저 형성되기 전에 체리를 수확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뭐 당의 당 함량이나 뭐 그런 게 많이 부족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메이, 어, 마이야르 반응이랑 카라멜 반응이 많이 일어나지 않아서 유독 이런 데서도 노란색을 띠게 돼요. 성분 부족으로 인해서. 그러면 그런 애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커피를 내렸을 때 커피 맛이 좀 밋밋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로부스타에 많이 있는 편이고, 음, 실제로 뭐 아라비카에서도 많이 있는데 많이 있을수록 그런 거는 이제 품종을, 아, 그 등급을 매길 때 뭐 아프리카에서는 지 포, 쓰리 뭐 이런 식으로 결점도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등급을 매기기도 하고요. 어, 로부스타에서도 그런 게 많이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조금 커피 맛이 밋밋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로스팅 포인트 보시면 어, 다크합니다. 좀 다크한 편이고, 요 정도가 아마 full 씨티 아그트론 한 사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로스팅은 제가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이제 요 로부스타가 막 또 이제 업체 측에서 많이 홍보를 하다 보니까 궁금해서 구매를 했었고, 굉장히 오래된, 어, 그런 로스팅한 지 오래된 생두였, 원두였습니다.
그리고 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로부스타 하면은 우리가 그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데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로부스타를 생산하는 국가는 Brazil이라고 합니다. Brazil이 어, 로부스타든 아라비카든 모든 국가의 생산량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로부스타도 어, 많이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등이 베트남. 보통 이런 로부스타는 인스턴트 커피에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가격적으로 저렴한 장점이 있어서 주로 그런 인스턴트 커피나 좀 가격을 많이 인하하고 싶은 어, 그런 로스팅 업체들에서 로부스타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나는 로부스타 말고 아라비카 계열만 먹고 싶어 라고 하시면 어, 로부스타인지 아라비카인지를 물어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음, 드립으로 추출을 했고요. 하리오 브이 육십으로 똑같이 원두 이십 그램, 뜸 들이는 물 사십 그램 두 배 부어줘서 어, 삼십 초 정도 뜸을 들여줬고 칠십, 칠십, 오십 나눠 부어가지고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에 아직 물이 남아있길래 바이패스로 빼주고 아이스로 얼음 가득 담아서 오늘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커피입니다. <laughs> 음, 일단 기본적으로 신맛이 아예 없고요. 신맛이 거의 아예 없고 이제 고소한 느낌이 강하고요. 고소하고 또 이제 카카오. 근데 요게 고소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 약간 흙 뉘앙스가 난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흙냄새 맡아보시면 음, 이제 그게 흙에 있는 지오스민이라는 어, 그런 균에 의해서 나는 냄새인데요. 되게 조금 쿡쿡하고 뭔가 어떻게 느끼면 고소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메마른 이제 땅의 흙 냄새를 딱 맡거나 뭐 비가 올 때 길 지나다가 이제 흙 냄새가 올라오는 걸 맡아보시면 음, 약간 고소하다라고 연상이 들 수도 있겠죠. 또는 뭐 약간 우디한 뭐 나무, 음, 나무 같은 향미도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약간은 고소하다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커피가 산미가 없고 고소하고 조금 약간 뭐 텁텁한 느낌은 있는데 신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이고 고소한 느낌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면 어, 생두의 퀄리티가 음, 그런 제가 말씀드렸던 예를 들어 퀘이커가 많지 않은 어, 그런 로부스타다. 그러고 추출을 어느 정도 적당히 잘 했다. 그리고 로스팅 포인트도 어느 정도 잘 잡았다라고 하시면 좋아하실 만한 커피인 것 같아요. 근데 대체로 이제 로부스타는 어, 퀘이커가 많이 없는 걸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 그런 게 이제 매번 많지 않은 생두를 이제 골라내는 것도 이제 그거는 사실 음, 품질 관리 면에서도 어, 생두 업체에서도 막 이렇게 들어오는 대로 이제 로스팅하는 업체에 납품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잘 안 이루어질 수가 있어서 어, 어떤 분들은 그런 뭐 퀘이커가 많은 종류의 로부스타 커피를 접하고는 커피가 너무 밍숭밍숭하고 뭐 맹하다, 물맛이 난다, 막 요런 말씀을 하시는데 주로 그런 건 이제 로부스타 계열에서 어, 많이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또는 어, 되게 오히려 라이트하게 로스팅이 됐다거나 또는 degassing이 많이 안 된 커피들, 그런 것들이 대체로 어, 연한 편입니다. 추출을 잘하면 괜찮은데 로스팅이랑 추출이 잘 합이 맞지 않거나 뭐 생두 자체의 퀄리티가 퀘이커가 많으면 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마시는 거는 음, 괜찮다. 고소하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물론 제가 괜찮다고 하는 건 뭐 과일 향이 좋은 계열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고소한 느낌에서 괜찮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그런 데는 이제 음, 우리가 스페셜티 스페셜티 하는 이유도 사실 이런 생두에 근본적으로 생두가 딱 들어왔을 때 그 품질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것들을 어, 원하기 때문에 이제 스페셜티를 많이 지향하는 건데요. 어, 아무래도 저가의 커피들은 음, 생두 자체에서부터 그만큼 관리가 조금 소홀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말씀드렸듯이 안 익은 체리도 막 딴다거나 아니면은 뭐 좀 등급 좋은 등급을 이제 거기서도 분류를 하게 되면 좋은 거 나누고 중간 뭐 괜찮은 거 좀 저렴한 거 거기서도 등급을 나누기 때문에 등급이 나눠진 상태에서 이제 저가의 커피들이 모여서 출품이 돼서 어, 퀄리티가 조, 좋을 거를 기대하고 구매하시면 안 돼요. 그냥 경우에 따라서 내가 로스팅하면서 뭐 품질이 일정하지 않아서 타는 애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안 익은 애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거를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사실 비추천이에요. 근데 그냥 맛만 그런 게 다 아다리가 잘 맞고 맛있게 어, 추출이 됐다면 그거는 그런대로 괜찮은, 괜찮게 마실 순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컵 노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땅콩 또는 뭐 보리, 시리얼, 우디, 나무, 흙, 카카오 요 정도 나타나고요. 메인으로 볼 수 있는 향미는 아무래도 보리, 그리고 흙, 요 정도가 좀 메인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커피가 뭐 보리차 같다 라고 하면 아무래도 로부스타가 좀 많이 섞였을 가능성이 많고요. 음, 대체로 좀, 어, 네, 좀, 음, 연하게 커피 드시는 분들이나 보리차 같이 마시거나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어, 커피 한잔 하면서 리뷰를 마쳐봤고 커피 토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이제 재밌는 주제 하나 선정해서 커피 마시면서 프리토킹 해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